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택시 내리기. 우리 지난 시간에 택시 안에서니까 이제 택시를 다 타셨으니까 내리셔야 되겠죠? 그래서 택시 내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Would you pull over here? 자, 여러분, would you를 썼네요. 이걸 한 단계 낮추면 뭐가 될까요? Will you. 아, 그럼 앞으로 뭐 하실 예정이에요? 라고 하는 미래 시제 진행을 물어보는 건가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구어체에서는 어, will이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조동사의 역할보다는 어, 물어보는 말, 예를 들면 can you 뭐뭐 해 주시겠어요? 와 비슷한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뭐 해주겠어요? 라고 하시는 거니까 부탁이니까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죠. 그래서 would you. 자, 그 다음 pull over를 보셔야 돼요. Pull over는 정차하거나 다른 차가 지나가도록 차를, 그쵸, 한편으로 대는 것을 우리가 pull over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차를 좀 대주시겠어요는 무슨 말일까요? 그쵸? 차를 내려주시겠어요? 라고 하는 거지. 차를 대달라는 거는 멈췄으니까, 더구나 택시니까 내가 내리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Please stop at the next light. 자, 다음 신호에서 내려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 보면 stop이죠. 차가 멈추는 건, 특히 택시가 멈추는 건 뭘까요? 그쵸? 내리려고 멈추는 거죠. Please stop in front of the that building. 자, in front of가 나왔네요. In front of는 뭐죠? 뭐뭐 앞에. That building, 저 건물 앞에 세워주세요. 여러분, 빌딩은 건물이라는 우리나라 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빌딩은 빌딩이 아니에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ould you pull over here? Please stop at the next light. Please stop in front of that building. 음, 여러분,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나요? 그쵸, 있죠. 뭐예요? 그쵸, would의 L 사운드 묵음이에요. 여러분, would, could, should 다 L 사운드 묵음이에요. 그래서 D 사운드 연음해서 would you. Pull 다음에 over니까 연음해서 pull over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would you pull over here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stop이에요. S 사운드 뒤에 무성음이니까 T를 쌍자음 할게요. Stop. 근데 at이 있네. Stop it 이렇게 되겠죠. Next는 엑스티인데 light이 L이죠. 두 번째 생략 next light. 그래서 please stop at the next light 해주시면 되고요. 음, 어, 그러면 여러분 여기 보면 next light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다음 신호등. 우리가 보통 <coughs> I'm sorry. 신호등은 traffic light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교통에서 나올 때는 traffic을 빼버리고 그냥 light만 써도 신호등이 될 수 있어요. 자, front 다음에 of예요. 그대로 연음하면 front of죠. 근데 T 사운드 앞이 N 사운드고 N 사운드 앞이 모음이고 T 사운드 뒤에가 모음이에요. 그럼 위치상 N이 강하고 T가 약합니다. 그래서 T 발음을 안 하고 N 발음을 넘길게요. Front of. 그러면 please stop in front of that building 이렇게 되겠죠? 자, can you get me out here? 자, 여러분 여기 보면 can you 나왔어요. Can you는 뭘까요? 그치, 부탁하는 거죠? 그러면 좀 더 정중하면 좋겠죠? 뭘로 바꿀까요? Could you blah blah. 자, let out 하면 let out 하게 되면 뭐냐? 차등에서 내려주다. 아까 pull over 하면은 차를 한쪽으로 대는 거죠. 근데 택시 같은 걸 한쪽으로 댄다는 거는 내려달라는 얘기고요. Let out 자체가 차등에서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를 여기에서 내려주실래요? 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let과 out이 합쳐서 내려주다란 뜻인데 me는 뭐예요? 대명사죠. 대명사는 구동사와 부사 사이가 좋은 거를 못 봐요. 그래서 꼭 찍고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기 let 동사는요. 원래는 단독으로 쓰이기보다는 뒤에 어떠한 부사와 같이 쓰이죠. 그래서 구를 이룬다라고 해서 구동사라고 합니다. Please let me out at the next light. 다음 신호등에서 신호등에서 let out 내려주세요. 자, 앞에는 can you라는 부탁의 구문을 썼다면 두 번째 문장은 그치, 명령문이야. Please를 빼면 명령문이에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으니까. 그런데 거기에다가 please를 붙여서 해주세요. 이 please는 앞으로 붙어도 되지만 뒤로 붙어도 돼요. Please drop me off at the corner. 자, 여러분 코너는 코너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말로 모퉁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drop off 하게 되면 차로 내려주다. 그러면 저를 저 모퉁이에서 내려주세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drop과 off가 구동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를 찍고 들어와서 me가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an you let me out here? Please let me out at the next light. Please drop me off at the corner.
여러분, can 다음에 you죠? 연음할게요. Can you? 자, 그 다음 우리나라는요. 두 번째 음절에 미음 받침이 나오면 앞에 모음에 미음 받침을 주는 자음 동화가 일어나는데요. 영어는 자음 동화가 없어요. 그래서 어떡하냐? 의도적으로 끊지 않으면 let me가 돼버리는데 let me라는 발음은 없어요. Let me 해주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문장. 음, next가 엑스티인데 right이 L이니까 XTL 두 번째 생략. next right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문장. drop이 맞아요. 근데 주, r 해서 drop. 여러분, drop이 뭐예요? 떨어뜨리다. 나를 차 밖으로 제거해서 떨어뜨려 달라는 거야. 그게 뭐예요? 차에서 내려주는 거지. 그래서 drop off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음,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볼게요. Please drop me off past the intersection. 자, past가 뭐예요? 시간이 지날 때만 쓰는 게 아니고요. 여기처럼 위치상에서 뭐를 지나다라고 할 때도 past를 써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intersection 우리 앞에서 배웠어요. 앞에서 뭐였지? 교차로. 근데 여기서는 사거리. 여러분, 교차로는 네 가지의 방향이 한 곳으로 모여지는 데를 우리가 고, 교차로라고 해요. 그래서 그 네 방향이 한 곳으로 모여지는 데를 우리가 다른 말로 교차로는요, 여러분 한자를 쓴 거고요. 순 우리나라 말로는 사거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사거리를 지나서 내려주세요. 마찬가지로 please가 붙었으니까 네, please를 빼면 명령문. How much is it? 이거 제일 많이 쓰시는 거죠. 외국 가시면 얼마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Do you have change for a hundred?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change 나왔어요. 여기서 change는 동사일까요? 아니죠. 그 앞이 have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동사 자리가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그쵸. change가 명사로 쓰이면 여행 영어에서는 잔돈, 거스름돈. 물론 변화라는 뜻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여행 영어에서는 변화로 쓰이는 거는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자, 이제 do you have를 볼게요. 여러분, do you have는 언제 쓴다? 뭐뭐가 있나요? 그러면 언제 쓸까요? 유동성이 있는 거. 그래서 대표적인 게 사물. 여러분, 잔돈은 뭘까요? 사물이지. 그래서 do you have change? 어, 근데 hundred는요, 백이잖아요. 그러면 앞에 a가 못 붙잖아요. 근데 어떻게 a가 붙을까요? 그쵸? 영어는요, 간략하게 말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생략을 많이 하고 그래서 대명사가 많이 발달했는데요. 어, 친절하게 뒤에다가 뭘 더 달아주면 좋겠지만 잘 안 달아줘. 근데 이게 hundred인데 앞에 a가 붙었죠? 이거는 단순한 백이라는 수사가 아니고요.
화폐의 백 달러를 얘기하는 거예요. 백 달러짜리 한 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앞에는 a가 붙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for, 위하여. 백 달러짜리 한 장을 위한 잔돈을 가지고 계세요. 그죠? 그래서 백 달러짜리인데 잔돈 있으세요? 까지 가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Please drop me off past the intersection. How much is it? Do I have change for a hundred? 음, 여러분 여기 past가 에스티고 티에이치가 티에이치죠. 그래서 두 번째 생략할게요. Past. 그 다음에 intersection 앞이니까 뭘까요? 티에이치이가 D. 그래서 please drop me off past the intersection 이렇게 될 거고요. 두 번째 is 다음에 it이니까 is it 해주시면 되고요. 이 for라는 아이가 단독으로 쓸 때는 R 사운드가 정확하게 안 나오는데 이렇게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만나면 연음되면서 삭습니다. For. I don't have any small change. Small change 잔돈? 어, 선생님 아까 잔돈은 change였어요. 그런데 왜 그 앞에 small이 붙나요? 잔돈은 잔돈인데 진짜 미미한 잔돈. 우리나라 돈으로 얘기하면 오십 원짜리, 백 원짜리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작은 잔돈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잔돈이 없어요. 자, 그 다음. 자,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음, not을 써서 부정을 했잖아요. 이 문장을 no를 써서 부정해 주세요. I have no small change. 그럼 저 잔돈 없어요. 이렇게 돼요. 자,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거 지난번에 우리 나왔던 거 뭐와 헷갈리시면 안 돼. Here we are가 나왔어요. 이건 뭐죠? 다 왔습니다. 택시에서 다 왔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건 우리가 여기 있어요니까 다 왔다란 얘기고 here you are는 이렇게 건네줄 때 무언가를 건네줄 때 과정 중시. 자, keep the change 또 나왔어. 잔돈이죠. 잔돈은 보관하세요. 유지하세요니까 잔돈은 괜찮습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I don't have any small change. Here you are. Keep the change.
Have 다음에 any니까 have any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Can you take out my baggage? Take out. 꺼내다. 어, 근데 여러분 take out 많이 쓰시잖아요. 그죠? 커피 전문점 같은데 가지고 가다 해서 take out이죠. 근데 이 take out을 찾아보시면은요. 어떤 안에 들었던 것을 밖으로 꺼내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꺼내다. 자, 여러분 baggage는 뭐죠? 짐이죠? 네, 그래서 제 짐을 꺼내 주실래요? Can you니까 뭘까? 부탁이지. 그럼 조금 더 정중하면 못 쓴다고? Could you? Blah blah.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an you take out my baggage? Can 다음에 you니까 can you, take 다음에 out이니까 take out. 자, 그래서 can you take out my baggage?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오늘의 퀴즈. 차에서 내려주다의 표현을 모두 쓰세요. 그랬더니 이거 질문 들어왔어요. 선생님, 이거 두 개 이상인데 다 써야 되나요? 다 쓰시면 좋은데 여러분 이거 영타 치셔야 되잖아요. 저한테 보내시려면. 그러니까 힘드시면 다는 못 쓰시더라도 본인이 하실 수 있는 만큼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음, 이분은 정확하게 문제를 이해하셨구나를 알 수 있도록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 메타포예요. Today's tip은 자, 어떤 말을 전화된 의미로 사용하여 그것의 상징 의미나 특정과 매우 유사한 개념의 내용을 명확하게 하는 작용이다. 어, 말이 너무 어려워. 자, 한번 뒤에 볼게요. 직유가 A, 원관념은 B, 보조관념과 같다. 이 얘기는 뭐냐? 내 마음은요, 호수와 같아요. 그러면 내 마음과 호수가 같다라고 얘기하죠. 이거는 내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게 직유법이에요. A는 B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건데 얘 형식으로 비교하는 대상이 분명한 데 비해 메타포. 이게 메타포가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 말로 얘기한다면 은유법이야. A 원관념은 B 보조관념이 다예요. 그럼 이거 무슨 예문은 뭐냐? 내 마음은 호수다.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앞에 문장과 이거를 연결해서 보시면 아, 이게 왜 이 말이 썼구나를 알 수 있지만 달랑 이 문장 하나만 쓰면은 솔직히 와닿지가 않는다고. 그 다음에 직유법은 A는 B와 같다니까 누구나 봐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은유법은 A는 B다 이렇게 버리다 보니까 이게 이해하는데 이해를 할 수 있는 분이 있고 못할 수 있는 분이 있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학교 다니실 때 국어 시간에 직유법을 물어보는 문제는 안 나가지만 은유법을 물어보는 문제는 많이 나와요. 왜냐?
이거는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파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글의 흐름을 잘 봤느냐 못만, 그러니까 잘 보고 이해했느냐 안 했느냐를 네, 확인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많이 냈죠. 어, 얘 형식으로 원관념은 숨기고 대상의 속성을 보조관념으로만 호수 으로 이게 표현한다는 얘기죠. 문학에서 적절한 메타포의 사용은 표현의 발랄함과 간결함 그리고 강세 등을 주는 데 있어 효과적이다. 그치? 글을 쓰는 지은이는 메타포를 많이 쓰는데 글을 읽는 독자들은 전체적인 그 글의 그 상황을 잘 이해를 했으면 메타포를 잘 이해를 하는데 혹시라도 글의 흐름을 잘 이해를 못했다면 이 메타포의 의미를 파악하는 게 힘들겠죠. 근데 우리가 종종 메타포, 메타포 이렇게 얘기 많이 합니다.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수업 듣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업 들으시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